안녕하세요, 레이나맘입니다. 과일, 포도는 5불. 레몬 하나 사가야 되겠다. 안녕하세요, 레이나맘입니다. 제가 자연식물식 오늘 4일차인데요. 생각보다 많이 어렵지 않게 그래도 잘 버티고 있어요. 하루 두 끼 정도 하다가 포기하겠지 했는데 생각외로 그렇게 어렵지 않았어요. 제가 과일도 좋아하고 야채도 좋아하고 해서 저한테 잘 맞겠다 싶었는데 짠 음식이 좀 당기고 식탐이 또 폭발하면 어떻게 하나 했는데 생각외로 괜찮더라고요. 배고프지 않았습니다. 이런 과일이나 곡류를 통해서 탄수화물을 많이 먹게 되니까 오히려 배고픔은 진짜 덜한 것 같아요. 그래도 안 먹으면 안 되고 잘 먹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. 영양분을 골고루 섭취하려면 잘 먹어야 한다 그래서 넉넉하게 잘 먹고 있습니다. 오늘 장을 봐왔거든요. 다른 때보다는 이제 완전히 달라졌죠, 장 보는 게. 그래서 여러분께 좀 보여드리려고요. 우선 요거 오트밀 좀 사왔어요. 현미쌀 구하는 게 예전에는 현미 찹쌀 이렇게 반반 섞인 거 먹었었는데 그게 떨어져서 하얀 쌀을 먹다가 이제 자연식물식을 하면서 오트밀로 많이 먹고 있습니다. 오트밀 먹으니까 밥 대신 오트밀을 죽처럼 먹기도 하고 또 이렇게 좀 진득하게 되게 만들어 가지고 밥처럼 먹기도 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. 대신 자연식물식을 하려면 이렇게 올드 패션을 구입하시면 되겠어요. 이렇게 인스턴트나 이렇게 그런 거보다는 이렇게 올드 패션으로 해서 구입했습니다. 요거는 가격이 10불 87전, 한 12,000원 정도 되는 거예요.
꽤 무거워서 이 정도면 <laughs> 넉넉하게 먹을 것 같아요. 4.52kg. 4. 아우, 되게 무거워요. 4.52kg. 10.82. 그 다음에 요 토마토가 저번에 샀는데 맛있더라고요. 요거 다시 구입했어요. 요거는 얼마냐면 4.88, 4불 88전. 그 다음에 바나나. 사실 바나나가 제일 편해요. 어디 갈 때, 오늘도 병원에 가서 오늘 뭐 검사할 게 있어서 갔는데 밥을 사 먹자니 나가서 먹을 게 별로 없고 그래서 바나나 하나 딱 들고 나가는 게 제일 간편하더라고요. 집에서도 아침으로 바나나 먹고 또 오트밀에도 바나나 썰어서 먹으면 제법 먹을만 해요. 그래서 바나나 집에도 조금 남았는데 하나 더 사왔어요. 이거는 1.39, 1불 39전. 그 다음에 요거 파프리카 6불 38전. 그 다음에 요거 양배추 이렇게 썰어져 있는 거, 요거 그냥 저희는 잘 사잖아요. 요거 그냥 뭐 현미밥에 요거 얹어서 약간의 소스와 비벼 드셔도 되고, 가족 중에 현미채식 안 하시는 분은 또 계란 프라이 2개 정도 얹어가지고 그냥 고추장에 비벼 먹기도 하고, 그래서 요거 저희는 잘 사서 먹어요. 요거는 1불 88전. 월마트보다 훨씬 더 여기가 저렴해요. 크기도 크고. 그 다음에 이번에는 오이를 요거로 사봤어요. 요거 작은 미니 샐러드 오이, 요거는 4불 58전. 그 다음에 귤. 중간중간 단 거가 땡길 때 요거 귤. 제가 자연식물식 하기 전에는 뭐 귤 요거 앉은 자리에서 까면은 뭐 5, 6개는 쭉 거뜬히 먹었는데, 자연식물식을 하고 난 다음에 제가 뭐 일부러 참은 게 아니라 이게 단맛이 굉장히 강해서 하나씩 입에 넣고 사탕처럼 이렇게 궁금할 때 하나씩 먹으니까 좋더라고요. 요거 월마트에서는 가격이 7불 후반대였는데 요거 5파운드짜리가 6불 92, 가격이 그래도 올랐어도 지금 오늘 좋은 편이라서 하나 가져왔고요. 레몬 워터랑 같이 차 마실 때도 같이 이렇게 넣어서 마시면 좋을 것 같아서 요거 레몬 가져왔습니다. 요거는 3불 66전.
양파 큰 거 한 망 가져왔어요. 요거 양파 피클을 간장 넣지 않고 소금만 조금 넣고 단맛 스테비아 약간 추가하고 사과 식초 넣어서 이렇게 피클로 살짝 만들었다가 오트밀이 좀 지루해질 때 얹어서 먹으면 좋을 것 같아서 양파 한 망 사왔고요. 네, 요거 얼려있는 콘 개수가 굉장히 넉넉하게 반씩 먹기 좋게 돼 있어서 요거 스팀하면 한두 개씩 요기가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옥수수 얼린 거 요거 8불 48전, 그다음에 감자도 한 망 가져왔습니다. 요거 감자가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요게 조금 오늘은 저렴하더라고요. 그리고 옐로우 포테이토 5불 62전 요렇게 장을 봤습니다. 오늘 장을 본 총 금액은 59불 88전, 한 7만원 좀 넘는 가격인 것 같아요. 그래도 넉넉하게 봤는데 확실히 그 채식 자연식물식을 하니까 <laughs> 장바 가격이 조금 내려가긴 하네요. 자, 오늘도 배가 고팠는데 잘 버티고 여기까지 왔으니까 오늘도 자연식물식으로 잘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. 내일 저녁은 아마 일반식으로 잠깐 먹었다가 다시 돌아와야 될 것 같아요. 한 일주일에 한 번씩은 의도하지 않더라도 밖에서 먹어야 되는 이제 식사가 뭐 교회에서 다 같이 식사를 한달지 아니면 또 이번 주에는 뭐 행사가 있어서 또 밖에서 밥을 먹어야 되는데 굳이 또 그럴 때는 나는 또 밥을 싸가지고 가거나 채식 레스토랑에 가거나 하지 않고 제가 좋아하는 거 위주로 해서 뭐 양념이 된 나물을 먹는달지 이렇게 채식, 제가 그 새우나 게를 좋아해요. 내일 한 끼는 또 다시 일반식으로 갔다가 다시 돌아올 예정입니다. 다이어트뿐만 아니라 건강상의 이점도 크게 가져왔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고요. 지금까지 해본 거로는 첫날은 이제 감량이 확 됐어요. 0.6kg 정도 감량이 됐는데 그 다음 지금까지는 그냥 그렇게 유지하고 있는 편이에요. 이렇게 막 드라마틱하게 감량이 되진 않았고요. 그래도 제가 할 수 있는 만큼 이 자연식물식을 조금 이어가 볼 예정입니다. 야채를 김에다 싸 먹을 거예요. 그리고 오트밀 조금.